잠깐. 굳이?
여긴 또 무슨 <laughs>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? 잠깐 굳이가 왜 나와?
필요해? 추적기? 어차피 나중에 입소문 타서 알 텐데?
저런 잘못된 길을 선택하고 있습니다. 파이브가. 추적기 없으면 절대 못 쫓는데.
엿듣는 거에서 엿들으면 안 된다는 얘기 없었어, 코마가. 저 아까 저 위에서 그 엿들을 만한 곳 확인하고 왔거든요.
이미 진짜 돈가방 1시간 더 전에 이미 가지고 튀었는데. <laughs> 설마 이렇게 설마 게임 끝날 때까지 여기서 존버 타면서 듣고 있는다는 건 아니겠지? <laughs> 아, 자기가 선택한 길인데 어쩌겠어. <laughs> 님들 이거 파이브 방송에 가서 그렇게 하지 마세요. 이거 뭔가 좋은 전략인 것 같은데요? 이렇게 말하세요. 와, 역시 파이브님이에요. 이걸 어떻게 역들을 생각을 하지? 이런 느낌으로 말하세요. 다 개쩐다로 돼 있다고? <laughs> 저런, 이렇게 한 명이 갑니다. 이렇게 갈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.
그러니까 올 이유가 없을 수도 있긴 한데 아까 그 제가 올라올 때쯤 블럭이 그렇게 많진 않았어. 나 말고 전부가 왔을 리가 없어. 전부가 왔을 리가 없어.
저런, 정말 눈물이 나는 추리 광경입니다. 아, 저런, 블럭이 많이 없나? 좀 많은 것 같은데.
근데 추적기 있잖아. 추적기도 내가 죽여서 먹으면 돼. 굳이 내가 구하러 갈 필요가 없어.
인벤 세이브라고 내가 시작할 때 공지해놨는데 저런, 죽여도 추적기는 나오지 않습니다. <laughs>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. 아, 저런, 정말 안타깝습니다. 근데 좀 슬슬 불쌍해지기 시작하는데 알려줄까? 한 10분 뒤도 계속 이러고 있으면 알려줄게요.
죽여도 인벤 세이브야? 죽여도 인벤 세이브야? 근데 돈가방은 나오잖아.
저런, 저런 행복 회로를 돌리면서 결국에는 <laughs> 잘못된 길을 택하고 있어요.
그러니까 내가 보려는 5명이네? 코마는 그런가?
구른가가 나왔는데? <laughs> 간다. 안돼. 아, 갔다. 아,
어디 있는 거야 이씨.
이건 뭐해?
야, 이거 어떻게 찾아 이거를.
아, 설마 X 그거를 <laughs> 저기 위로 가야 되는데 땅 파고 지금 열쇠 찾아. <laughs> 여기 내가 땅을 파라고 시켰겠냐고.
얘 이제 확인하러 가냐?
뭐가 비밀이야?
어, 아니야, 아니야. 너는 우리를 신뢰하지 못했어. 넌 가, 그냥.
아이고
<laughs>
<laughs>
저런, 버림받았.
우리 막
위를 바라보면 뭔가 수상한 게 있는데 위만 보면은 <laughs> 안돼! 아니야, 이게 아니야. 위를 봐. 땅을 파는 게 아니야. <laughs> 바닷속 뒤지고 있어. 아니씨, 아니 그게 아니야. 아니 내가 미안해. 위를 봐줘. <laughs> 제발 위를 봐줘. 바다를
아니 XPC가 어디냐고 이거. XPC 씨. 나 보물상자 털어본 적 없다고.
보물상자를 사는 게 아니야.
개 조졌네 이거. 기다려봐, 검색해봐야겠다.
검색을 해봐? 뭐를 검색하는 거야? <laughs>
보물상자.
잠깐만. 야, 안 되겠다. 야, 진짜 안 되겠다.
안녕하세요.
아, 예, 선생님.
위를 봐보시겠어요? 감사합니다.
뭐지?
<laughs> 아, 잠깐만, 화장실 좀요. 파인애플 먹었더니.
똥쟁이래요.